유산소를 30분 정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저희가 이제 3달 동안 10kg 정도를 감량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자, 안녕하세요. 고관장의 유튜브 헬스장입니다. 지금 화목토 운동 같이 하기 영상을 찍어 볼 건데요. 첫 번째로 할 운동은 지금 봤던 덤벨 로우예요. 등 운동 중에 하나고요. 이제 광배근 그리고 등의 가운데 쪽 능형근, 이 등의 전체적인 운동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 이두 팔 앞쪽이 아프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협력근으로 사용되는 거고, 그리고 어깨 뒤쪽 이쪽도 협력근으로서 같이 자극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제가 하는 거 잘 보면서 횟수에 좀 집중해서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15개에서 20개 사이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17개를 지금 진행했어요. 이 정도면 저한테는 무게가 적당한 무게인 것 같아요. 자, 스트레칭 한번 해줄게요. 자, 쭉 당겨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반대쪽 쭉 잡아당겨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세트가 끝이 났습니다. 자, 지금 스트레칭 한번 해볼게요. 이런 벤치 같은 게 있으면 자꾸 쭉 눌려주시는데 이쪽 광배근이 늘어나야 돼요. 그래서 버텨주시고 밑으로 쭉 내려가 주세요. 오케이. 자, 지금부터 20초만 더 쉬어볼게요. 자, 첫 번째 운동의 마지막 세트입니다. 화이팅 하시면서 가실게요. 자, 준비되셨으면 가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셋, 넷, 15, 16, 17. 드디어 저희의 첫 운동 덤벨 로우가 끝이 났습니다. 자, 다음 동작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 reverse pec deck fly예요. 지금부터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3세트 진행할 거고요. 횟수는 15개에서 20개. 자, 설명 영상을 잘 보셨으니까 잘 따라해 주시리라 믿고 한번 바로 진행해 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스트레칭 한번 해줄게요. 자, 기둥 잡고 쭉 뻗어주세요. 자, 일어나시고 지금부터 30초 정도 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스트레칭 한번 해줄게요. 자, 이번에는 오른손으로 이 등받이를 잡고 몸을 반대로 돌려줄 거예요. 그래서 이쪽 등이 좀 늘어날 수 있게. 자, 뒤에서 한번 보세요. 자, 벤치를 잡고 쭉 돌려줘서 이쪽 등이 늘어날 수 있게. 자, 20초만 더 쉬겠습니다. 자, 10초 뒤에 가겠습니다. 앉아주시고. 자, 이제 한 세트 남았거든요. 화이팅 하시고. 자, 준비. 한번 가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후. 제가 하나를 좀 부족하게 했네요. 다음 주에는 이제 15개가 넘기를 바라면서 지금 이 무게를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저는 지금 25kg로 했습니다. 25kg로 마지막 세트에 14개밖에 못했어요. 다음 주에는 몇 개 더 할 수 있게 기대하면서 다음 동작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 운동은 레그 컬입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가볼게요. 20개를 목표로 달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제가 첫 세트는 18개를 했습니다. 자, 스트레칭 한번 진행해 봐 줄게요.
다리를 꼬으시고 천천히 내려갈 수 있는 데까지 내려가 주시는데 너무 아프게 하시면 안 돼요. 항상 스트레칭은 안 아플 정도로까지만 해야지 근육에 손상이 없거든요. 자, 한 20초 정도 더 쉬었다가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13, 넷, 다섯. 자, 30초 정도 다시 쉴게요. 이런 식으로 어렸을 때 체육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허리를 숙여서 뒤에 햄스트링을 늘려주셔도 괜찮습니다. 15초만 더 쉬었다가 진행하겠습니다. 3주차 정도 되셨으면 이제 근육통에는 해방을 되셨을 거예요. 처음에 운동하셨을 때는 좀 근육통이 많았겠지만 이제 한 주 한 주 반복하다 보면 3주차 때부터는 똑같은 운동을 해도 처음에 받았던 그런 근육통을 느끼기는 어렵거든요. 물론 이제 운동을 되게 잘하시거나 되게 열심히 하셨으면 근육통이 꾸준히 가죠. 근데 근육통이 좀 안 온다고 너무 섭섭해하실 필요도 없고, 그리고 이제 근육통이 계속 오니까 와 이거 너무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도 없어요. 시간이 지나면 근육통은 굉장히 기분 좋게 오거든요. 아프지 않게, 고통스럽지 않게 오거든요. 자, 말이 너무 많았네요. 자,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 세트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자, 레그 컬이 끝이 났습니다. 자, 다음 동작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 할 동작은 크런치 응용 동작입니다. 바로 한번 가볼게요. 아시겠지만 횟수는 15개에서 20개 이상으로 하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복근 스트레칭 한번 해줄게요. 자, 이렇게 엎드린 상태에서 배를 쭉 내밀어 주세요. 그리고 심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후 뱉으면서 배에 힘을 쭉 빼세요. 자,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후 뱉으면서 힘을 쫙 빼시고, 지금부터 20초만 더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10초 뒤에 시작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두 번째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오케이. 자, 스트레칭 다시 한번 갈게요. 자, 20초 뒤에 마지막 세트 한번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대망의 마지막 세트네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이 세트가 끝나고 나면 이제 유산소를 30분 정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저희가 이제 3달 동안 10kg 정도를 감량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운동으로만 지방을 빼기에는 좀 한계가 있어요. 물론 이제 식단을 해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식단을 당연히 하면은 살이 빠질 수야 있겠지만 지금 그게 어려워서 운동으로 빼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근데 웨이트만으로 빼긴 어려워요. 당연히 유산소랑 병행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랑 같이 30분 웨이트, 그 다음에 끝나고 나서 회원님들이 원하시는 거 런닝머신 또는 사이클 내지는 뭐 밖에 나가서 하실 수 있는 거, 헬스장을 나가시면서 집으로 돌아가실 때 한 30분짜리 코스를 계획해서 이렇게 동네 한 바퀴를 쓱 도시면서 들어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속도는 빠르게 걷기라고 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숨이 찰 정도의 속도는 나와줘야 돼요. 그냥 터벅터벅 걸으면은 지방을 빼기가 좀 효율성이 좀 떨어지니까 말이 너무 많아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화목토 운동이 끝이 났습니다. 자, 이 영상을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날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제가 계획한 거는 월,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6일을 운동을 따라 해달라는 의미에서 만든 거였지만 사실 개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시간을 많이 뺄 수 있는 분들은 드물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운동의 분할법은 2분할법이라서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4번 올 수 있다면 월수금 영상을 2번, 화목토 영상을 2번 따라 하시면 되는데, 내지는 일주일에 2번 온다. 그러면 당연히 월수금 영상 1번, 화목토 영상 1번 따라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좀 걸리는 게 일주일에 3번밖에 못 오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이러면 등 운동 베이스로 한 운동이 여러분들이 살이 빠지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화목토 한 번, 화목토 영상을 한 번, 월수금 영상을 한 번, 그 다음에 화목토 영상을 한 번, 이렇게 3번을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요, 이 말씀 제가 원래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를 찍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거 찍고 났더니 욕심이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 막 구독자가 막 두세 명씩 늘면 굉장히 기분 좋아서 막 열심히 찍고 싶은데, 마음에 드셨으면 다음에 또 보실 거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고관장의 유튜브 헬스장이었습니다. 안녕.